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첫 말씀은 용서였습니다. 용서의 대상은 자신의 십자가에 못 박은 이들을 포함하여서 대제사장과 바리새인, 그리고 로마의 실행자들과 오늘의 우리까지 모두 다입니다. 그런데 더 기막힌 것은 그 용서를 구하는 근거예요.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정말로 그들은 자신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한 이유는 모르기 때문이었을까요? 또 유다가 예수를 판 것도, 또 다른 제자들이 벌거벗은 채로 도망간 것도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이었을까요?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 역시 죄를 범하는 것이 모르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왜 주님은 왜 이런 표현을 사용하신 걸까요? 우리를 용서하시려고 작정하신 거죠. 그래서 가능한 모든 핑계를 다 대신 것입니다. 단순히 어떤 지식의 부재, 곧 자신들의 죄를 모른다는 것을 말한다기보다는 이 깨달음의 부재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제 길로 갔다. 사사기의 표현대로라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것이죠. 자기 소견이라고 하면은요, 말은 멋있어 보이지만 제 멋대로 살고 또 제 멋대로 믿는 것입니다. 알지 못하거나 잘못된 정보로 알고 있는데도 그것이 옳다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세상은 결국 종말에 이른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리셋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이 먼저 시작하셨습니다. 알지 못하는 우리 죄를 어린 양 예수께서 담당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남은 것은 빨리 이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또 깨닫는 것입니다. 그렇게 십자가에서의 이 처음 말씀은 다른 말로 하면은 우리가 철이 들 때까지 기다리시겠다라는 말입니다. 주님의 기다림이 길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